자, 1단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주어진 식을 코사인 x로 정리해봐라 라는 거지. 그럼 뭐야? 코사인으로 표현하라고 했으니까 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꿔가지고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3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2 코사인 x 더하기 k 마이너스 5는 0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3 코사인 제곱 x에 플러스 2 코사인 x에 플러스 3 더하기 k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는 식이 되겠죠. 이게 1단계, 1단계. 뭐 마이너스 곱해서 써도 되고. 자, 2단계. 코사인 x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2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여 t의 범위에 따른 실근의 개수를 구한다 라고 했네. 자, 그럼 뭐야? 자, 여기 방정식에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3t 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k 마이너스 2는 0이 되고요. 여기서 우리는 k 넘길 거고 2도 같이 넘길까? 냅둘까? 같이 넘길게요. 자, 얘를 이쪽으로 넘길게. 그러면 3t 제곱 마이너스 2t는 k 마이너스 2랑 같다라는 식이 되고, 왼쪽에 있는 식과 오른쪽에 있는 식의 그래프의 교점으로 우리가 x의 개수를 판단을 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여기서 t의 범위는 어떻게 돼? t의 범위? 마이너스 1이야?
0에서
0부터 1까지가 되는 거고, 0부터 1까지. 이해됐어? 여기 범위 안에서의 교점을 생각을 하는 거야. 0부터 1까지. 자, 그러면 일단 요 2차 함수부터 그려보면 얘는 t축과의 교점이 0과 뭐야? t로 묶으면 3분의 2. 여기 1이라고 놓고 얘가 3분의 2. 요 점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 그리고 1일 때는 1. 좀 비율이 안 맞긴 하지만 1일 때는 1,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일 때는 3 더하기니까 5. 아, 너무 올려야 되네.
t가 0까지니까.
아니, 아, t가 0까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T가 0까지니까 굳이 안 올려도 되구나. 쏘리, 쏘리. 그럼 중간에 3분의 1일 때가 꼭지점을 갖겠죠? 3분의 1일 때. 3분의 1 넣어주면 3 곱하기 9분의 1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되면서 지금 0부터 1까지 요렇게 생긴 이 검은색 그래프랑, 됐어? 이 검은색 그래프랑 그리고 y는 k-1과의 교점을 생각을 할 건데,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또 놓치면 안 되는 게 지금 코사인 x를 t로 치환했단 말이야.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서. 그럼 코사인 그래프가 0일 때는 1이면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게 코사인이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 사이에 있는 t 하나에 1이 아니지. 여기 사이에 있는 t 하나에 x가 몇 개 대응되는지를 보는 거야. 몇 개 대응돼? 두 개. 근데 다 두 개가 대응되느냐? 그건 아니고 0일 때부터 쭉쭉쭉 두 개다가 뭐가 될 때? t가 1이 될 때 x가 몇 개 돼? 한 개가 되는 거야. T가 0과 1 사이에서는 x가 두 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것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응. 자, 그래서 t 하나에 x가 두 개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요 k-2가 요렇게 대응된다면 y는 k-2가 t는 한 개 대응되잖아. T는 한 개. 그지? 그러면 이 t 하나에 x가 몇 개 대응된다고? 두 개 대응된다고. 이해돼? T가 1만 아니면 0과 1 사이에 있는 t에 대해서는 t 하나에 x가 두 개 대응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여기 t 하나니까 1이 아닌 t잖아. X가 두 개 대응되는데 만약에 얘가 여기가 되면 y는 k-2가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면 이때의 교점의 t는 1이야, 1. 그래서 이때는 x가 몇 개 대응된다고? 한 개. 이때는 x가 한 개. 이 밑으로 내려가면 t가 이제 1보다 작아지니까 여기서는 x가 몇 개? 두 개. T 하나에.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내려오면 교점이 두 개가 되지. T가 두 개란 말이야. 그럼 여기 하나에서 x 몇 개? 두 개. 여기서 몇 개? X? 두 개. 총 x가 네 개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다가 또 밑으로 내려오면 어느 순간 여기에서 또 교점이 한 개가 되잖아. 여기서는 x 몇 개? 두 개. T 하나 대응되니까 x가 두 개 된다라는 거지. 이걸 기준으로 해서 실근의 개수를 고려해봐라 라는 거야. 이해했니? 자, 그래서 자, 여기서 t가 1일 때 여기가 함수값이 1이죠? 1. 자, 요 k-2가 1일 때 그때가 k가 얼마지? 3이죠? K가 3이 되면 이때의 x의 개수는 몇 개다? 실근은 한 개다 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k-2가 1보다는 작고 뭐보다는 크면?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면, 아, 아니지. 0, 0, 0. 0보다 크면 이 사이에서는 교점이 t가 하나니까 그 t 하나에 x가 두 개 대응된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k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으면 x가 두 개.
됐어? 그리고 이제 k-2가 0보다 작거나 같고 뭐보다 크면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면, 즉 k가 2보다 작거나 같고 3분의 6, 3분의 5보다 크면 이때는 몇 개 대응? T가 두 개 생길 거니까 각각의 x가 두 개 두 개 대응돼서 x가 4개 대응. 됐니? 마지막에 이제 k가 3분의 5가 되면 이때는 x가 몇 개다? 두 개다 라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 2단계가 지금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 때 t의 범위에 따른 실근의 개수를 구한다고 했잖아. 2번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t의 범위에 따른 실근의 개수인 거니까 이걸 쓰라는 거야. 이걸. T가 1일 때는 실근의 개수 몇 개? x가 1개. T가 1보다 작거나 같고 1보다 작고 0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2개 대응된다. 2번에서는 얘를 쓰라는 거고 3번에서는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가 얘랑 얘인 거잖아. 3번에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의 k의 값는 k가 3분의 5 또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가 된다라는 거지. 이게 3번의 답.